느낌으로 팔까지 시원하게 통기성 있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 안감에는 살짝 이 원단에다가 안감이 더 들어가 있어서 비치지 않게 입을 수 있습니다. 위에만 살짝 어깨 부분이랑 팔이 보이는 부분이라서 과하지 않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짜임은 이렇게 실이 짜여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제가 입고 있는 건 그레이 색상입니다. 저는 밑에다가 앞에 이렇게 주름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텐실 느낌이 나는 시원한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짜임새 보여드리면은 이런 짜임으로 들어가 있고요. 넥센 부분에 이렇게 쫀쫀하게 여기랑 지금 팔 소매 끝 그리고 밑단 부분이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쫀쫀하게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그레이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검정 색상입니다. 제가 검정 색상을 밑에다가 저희 냉장고 바지 화이트 색상이랑 같이 착용했고요. 이 냉장고 바지는 정말 시원하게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하늘하늘하게, 그리고 전체적인 기장감도 이거는 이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85 정도 되는, 저한테는 한 발목에서 살짝 올라가는 길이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저는 위에다 같이 검정 색상을 입었는데 검정색 입을 때는 안에 이너를 같이 검정색으로 또 받쳐 입으면 더 센스 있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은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살짝은 니트 조직처럼 되어 있는 폴리로 되어 있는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지금 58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도 58입니다. 가슴 단면 생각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5부터 날씬 77이신 분한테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레이 색상, 검정 색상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